우리 산이 문센 가요 오늘. 어? 산이야, 이거 뭐 가지고 있어요? 아빠 선글라스? <laughs> 문센에 간다는 소문을 들었. 그건 모르겠고 전 좀 자겠습니다.
몇 층이었지 그때? 2층이었나?
의젓하게 잘 앉아 있어요, 이산. <laughs>
앞치마도 그리고 원래 준비물에 있나요? 저는 못 봐서 없어도 돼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어때? 어때? 이산.
너 혼자 너무 우뚝 앉아있네.
이산.
<laughs>
안녕.
하나.
이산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어요? 수업 들을 준비됐어요? <laughs> 이산 화이팅! 주먹.
귀여워. 수업 들으러 왔어.
<laughs>
쬐깐한 게.
누구야? 이 사람은 누구지? 친구들은 이 마이크 소리조차 낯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정리해 나갈 겁니다. 우리 같이 지금부터 놀이 시작할 텐데요. 네, 어머니 오셔가지고 앉아주시면 되세요. 꾹꾹 가서 주문을 외우면서 꾹꾹꾹 해줄 거예요.
찌르고 쭈글쭈글.
꾹꾹. 우리 친구들 아니야, 이산. 네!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반가워요. 다현아, 김달. 정말 정말 친구들 정말 정말 반가워. 정말 반가워요. 안아주시면 돼요. 세모, 네모 친구들.
<laughs> 꽃의 요적씨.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요, 우리 아기는요.
자, 굴려가면서
오.
너무너무 예쁘다, 그치? 이렇게 렌트콩을 가지고 왔는데 친구들이 동물을 볼 때 어둡게 생길수록 무서워해요. 수 있어요. 그때는 부모님이 한 주먹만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먹으면 안 돼.
다현이가 넣고, 다현이가 넣고, 다현이가.
렌트콩.
다현아.
던져. 오,
오, 좋아, 좋아.
잘하는데.
꽃이 폈어요.
알겠어.
야,
빼지 않아. 예쁜 꽃.
우리 가족 첫 물쌤 끝. 이산 안녕. 이산 재밌게 잘 놀았습니까?
네, 잘 놀았습니다.
<laughs>
웬일로 이렇게 물을 좋아해? 목말랐니?
음.
아와와와와 아와와.